사진 여행 안내 리플렛 작업하기. 이번 회차에서는 사진 여행 안내 리플렛 작업하기란 제목으로 촬영된 비트맵 사진을 일러스트레이터에 넣고 함께 작업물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멋진 결과물을 함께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사전 지식을 확인해 볼까요? 리플렛 내용 작업하기. 이번에는 브러셔 작업을 하기 위한 대지 레이아웃 작업을 하고 비트맵 이미지와 텍스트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작업 중에 언제든지 옵션들을 수정할 수 있지만 처음부터 잘 설정하고 진행하면 훨씬 편하겠죠? 지금부터 리플렛 작업을 시작해 볼 텐데요. 리플렛 작업을 진행하기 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리플렛의 크기와 형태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먼저 파일의 New 명령으로 대화 상자를 열고 Number of Artboard 3, Column 3, Spacing 0, 그리고 가로 120mm, 세로 210mm를 설정하고 OK 버튼을 눌러 적용합니다. 컨트롤 플러스 R키를 누르거나 View에 Ruler, Show Ruler를 선택해서 자를 꺼냅니다. Rectangle Tool을 선택하고 대지를 클릭해서 Rectangle 옵션을 꺼냅니다. 대지보다 사방이 모두 10mm씩 작도록 지정하고 OK 버튼을 눌러 적용합니다. 대지의 중앙에 놓고 Alt 드래그해서 세 페이지에 모두 사각 라인을 놓습니다. 모든 사각을 Selection Tool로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Make Guide 명령으로 안내선이 되게 합니다. 만들어진 안내선이 움직여지지 않도록 View에 Guide, Lock Guide 명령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텍스트가 들어갈 하단 라인에 가이드를 하나 더 만듭니다. 위쪽 가이드 영역에 사각형을 그리고 위아래에 Ellipse Tool로 타원을 그립니다. 모두 선택한 후 Window에 Pathfinder 명령을 선택해서 대화 상자를 엽니다. 대화 상자에서 마이너스 Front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타원 영역이 삭제됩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object를 Alt 플러스 드래그해서 세 부분의 모두의 영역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럼 앞에서 만든 대지 위에 비트맵 이미지를 배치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object 하나를 선택하고 toolbox 하단의 옵션 중 Draw Inside 버튼을 누릅니다. 누른 후에는 사방 모서리에 점선이 보여지게 됩니다. 파일에 Place 명령을 선택합니다. Place 대화 상자를 열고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크기를 조절해서 원하는 모양이 보여지게 만듭니다. 각 부분에 동일한 방법으로 이미지들을 넣어서 상단 이미지 부분을 완성합니다. 하단의 이미지 영역을 만들기 위해 파일에 Place 명령으로 상단과 동일한 이미지를 선택해서 가져옵니다. 가져온 이미지 위에 Ellipse Tool을 선택해서 원형을 그립니다. 그려진 원형을 Ctrl 플러스 C 또는 Edit의 카피 명령으로 클립보드에 복사해 놓습니다. 하단의 이미지와 상단의 둥근 object를 모두 선택하고 Ctrl 플러스 7키를 누르면 마스킹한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클립보드에 저장해 두었던 복사물을 Edit의 Paste in Black 명령으로 object의 하단으로 이동시키고 검정을 선택해서 면색을 바꿉니다. 그리고 나서 Selection Tool을 선택해 모두 선택합니다. 윈도우의 Transparency 패널을 꺼내고 Transparency 패널의 목록 메뉴 중 Make Opacity Mask를 선택합니다. 이미지가 흑백톤으로 변하게 되지만 필름 이미지처럼 음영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Transparency 패널 옵션 중 Invert Mask 버튼을 눌러 꽃 이미지가 제대로 보여지도록 색상을 반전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세 개의 이미지 부분을 다 처리합니다. 돌발 퀴즈!
이번에는 텍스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ype Tool을 선택하고 대지를 클릭, 드래그해서 필요한 텍스트를 기입합니다. 상단의 제목 부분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Ctrl 플러스 T를 눌러 문자 스타일과 크기 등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Window에 Type, Character Style을 선택해 패널이 열리면 하단에 있는 Create New Style 버튼을 눌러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이렇게 스타일을 지정해두면 언제든 동일한 형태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중간 글씨와 주소가 있는 작은 글씨 부분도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텍스트를 만들어 놓은 원형 이미지 위에 걸쳐 놓습니다. 원형 이미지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Arrange에 Bring to Front 명령으로 상단으로 올립니다. 원형 이미지와 텍스트 영역을 모두 선택합니다. 그리고 Object에 Text Wrap, Make 명령을 선택합니다. 원형 영역의 외부에 여유 영역이 생기면서 텍스트가 밀려서 자동으로 정리됩니다. 다른 텍스트 영역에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으면 먼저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Character Style 항목에서 만들어 놓은 스타일을 클릭하면 됩니다. 하단의 모든 부분을 동일한 방법으로 타이핑하고 정리해서 속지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리플렛 표지 작업하기. 이번에는 Shape Builder tool을 사용해서 영역에 더하는 부분과 빼는 부분을 손쉽게 처리하고 도형과 텍스트를 이용한 표지 작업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장으로 만들어진 파일을 6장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Page 2를 클릭해도 되지만 파일에 Document Setup 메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클릭한 후 보여지는 대화 상자에서 Edit Artboard 버튼을 눌러서 편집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편집 화면에서 대지를 선택하고 Alt 드래그해서 원하는 자리에 복사해 놓습니다. 이때 이미지가 필요 없는 부분은 복제 후 삭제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들어가 있는 이미지 부분을 수정하려면 선택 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Release Clipping Mask 명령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clipping mask가 해제된 상태에서 이미지를 삭제하고 다시 다른 이미지를 불러와서 clipping mask 처리합니다. 메인 표지 페이지 디자인을 위해 Ellipse Tool을 선택하고 원형을 그립니다. 메인에 넣을 텍스트를 기입하고 크기를 조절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Create Outline을 선택해서 객체화하고 그려놓은 원 위에 배치합니다. 모두 선택한 후 Shape Builder Tool을 선택하고 텍스트가 있는 부분을 Alt 클릭해서 객체를 삭제합니다. 이때 나중을 위해 객체를 Edit에 카피로 복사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스와치 패널에서 오렌지 색상을 클릭해서 색상을 바꿉니다. 클립보드에 복사한 object를 Edit에 Paste in Front 명령으로 오렌지색 object 앞쪽에 붙인 후 위쪽과 왼쪽 방향키를 눌러 겹쳐지게 놓습니다. 밖으로 나와 있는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 Rectangle Tool을 선택한 후 사각 영역을 그리고 모두 선택합니다. Shape Builder Tool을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채 필요 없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삭제합니다. 만들어진 원 객체를 Alt키를 눌러 복제하고 색상을 바꾼 후 Opacity 값을 낮추어 원하는 곳에 위치시킵니다. 중간 페이지에 필요한 내용을 Type Tool을 이용해서 타이핑하고 올려놓습니다. 중간 영역만한 크기로 사각형을 그린 후 중간 영역에 있는 모든 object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Make Clipping Mask로 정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브로셔 메인 표지를 완성하였습니다. 출력소에 파일을 넘기기 전 해야 할 한 가지는 이미지를 포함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글자를 모두 객체화하는 것입니다. 먼저 윈도우의 Links 메뉴를 클릭합니다. 패널에서 첫 이미지를 선택한 후 마지막 이미지를 Shift 클릭해서 모두 선택합니다. 그리고 Links 패널의 목록 메뉴 중 Embed Image를 선택해서 이미지를 모두 포함시킵니다. 텍스트인 경우 출력소의 컴퓨터에서는 지원되지 않은 서체일 수도 있으므로 모두 객체화해야 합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Create Outline을 선택하면 됩니다.
동영상 강의를 통해 21강에서 학습했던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벌써 강좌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1강에서 진행했던 중요한 사항들을 한 번 더 동영상으로 확인하고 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특정 영역 안에만 이미지를 넣는 방법입니다. 사각형으로 제가 영역을 하나 그리고 위쪽에 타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또 하단에도 타원을 하나 복사해 놓고 모두 선택한 채로 윈도우에 있는 Pathfinder 패널을 꺼내고 상단의 이미지를 없애는 이렇게 마이너스 프론트라고 하는 명령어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각이 진 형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하단에 있는 옵션 중에 Draw Inside라고 하는 명령어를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파일에서 Place를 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가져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미지 영역이 보이시나요? 이 명령을 사용하면 이처럼 특정 영역 안에만 이미지나 또는 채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객체를 흑백 또는 세피아 톤으로 만들어 보는 방법입니다. 먼저 영역을 하나 그리고요. 이미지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Place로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오고 원보다 더 뒤쪽으로 가도록 Arrange에서 Send to Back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잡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모든 객체를 선택하고 키보드에 컨트롤 키와 7키를 눌러보시면 마스킹 한 것과 같은 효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모두 선택하고 컨트롤 7번입니다. 이제 동그라미를 하나 위쪽에다 더 올리고 검정색으로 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검정 영역을 뒤쪽으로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Transparency 패널로 갑니다. 그 패널의 목록 메뉴에서 모두 선택하고 Transparency 패널에서 Make Opacity Mask라고 하는 명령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진을 찍을 때 반전된 것 같은 효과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Transparency 영역에 있는 옵션 중에 Invert Mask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흑백 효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블랙으로 놓여졌던 하단에 있는 그 원의 색깔이 칼라라면, 만약 흑백으로 놓았던 가장 하단에 있던 원의 색상이 칼라라면 세피아톤 같은 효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객체 옆에 흐르는 문자 만들기입니다. 텍스트 툴을 눌러서 클릭 드래그해서 텍스트를 좀 써보겠습니다. 네, 텍스트 크기를 좀 크게 하고요. 자, 텍스트를 쓰고 텍스트의 색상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되는 글자이니 다른 색상으로 좀 쓰고요. 크기도 조금 더 키워볼게요. 이렇게 텍스트를 쓴 상태에서 원형 이미지 근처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리고 만들어 놨던 원형 이미지의 위치를 가장 상단으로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원형 이미지보다 더 뒤쪽으로 가도록 정렬하겠습니다. 텍스트가 다 기입되면 조금 안쪽으로 겹쳐 놓습니다. 그리고 모두 선택한 후 Object에 있는 Text Wrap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는 Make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원형 영역의 외부에 여유 영역이 생기면서 텍스트가 밀려와서 자동으로 정리되는 효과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세 가지 항목을 여러분이랑 같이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결과물들을 많이 작업해 보시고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기능을 실습해 볼까요? Shape Builder tool과 대지 레이아웃 작업을 통해 두 면을 가진 리플렛을 작업해 보세요. 다음의 문제를 풀면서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 볼까요? 문제는 총 3문제가 제시됩니다. 문제를 잘 읽고 맞는 답을 선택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강의 노트도 다운받아 학습에 활용하세요. 이로써 사진 여행 안내 리플렛 작업하기에 대한 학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프로젝트로 완성하는 일러스트레이터의 모든 학습을 마치겠습니다.